네, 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업데이트가 끝났고 저도 지금 처음 들어가 보거든요. 오, 뭐야, 요염한 거 보소. 일단 이 로비 화면에서 어이구 포즈도 취해주시고, 이렇게 로비 화면에서 그냥 뒤에 회색 바탕이 아니라 이제 잠실 야구장, 홈팀 야구장에 뒷배경이 깔려있고. 알았어 알았어, 포즈 그만 취하시고 아저씨. 자, 일단 오늘은 새로 나온 전천후 그리고 호타준족 임팩트 선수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입니다. 박건우 호타준족. 와, 78737. 야, 이거는 일단 호타준족답게 주루 수비, 뭐 파워 정확 송구 다 정말 준수하게 나왔고요. 그리고 두산 같은 경우가 중견수가 물론 좋은 선수가 많죠. 하지만 그것도 충분히 쓸만한 선수로 생각을 해요. 저는 파워가 생각보다 높네요. 풀클 송 다 역시 4칸이고 하콜도 좀 뭐 나쁘지 않고요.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다. 자, 이번엔 전천후 진필중입니다. 야, 잠깐만요. 세다. 투심 그대로 달려있고 변화구위가 상당히 높네. 151인데? 와, 이거 좋다. 김동주입니다. 아, 김동주는 생각보다 아쉽다. 정재훈. 아, 마무리치고는 조금 변화구위 낮아요. 좀 아쉽습니다. 고영민 아쉽죠. 민병헌도 좀 아쉽습니다. 보시면은 박건우랑 진필중 정도, 그러니까 각 팀에서 한 2명 정도는 쓸만한 거, 나머지는 역시나 함정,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삼성입니다. 양준혁이 우익수로 나왔습니다. 우익수로. 아, 8073711. 오, 일단 파워 나쁘지 않고요. 주루 수비까지 나쁘지 않고 송구 4칸. 오, 풀클 4칸에. 근데 뭐 기본 스탯 자체가 막 대장급까지는 아니에요, 냉정하게. 그래서 막 굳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권영호. 와, 이거 뭐야? 권영호 뭐야 이거? 좌완이네요. 좌완 선수고 151 역시나. 야, 싱커가 달려있네. 좌완 싱커의 체인지업. 저 이거 쓸 것 같아요. 이거 실대용으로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저 이거 쓸래요. 강봉규 역시나 나머지는 뭐 함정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쵸? 나머지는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권영호 좋네. 한화 하겠습니다. 자, 한화 송지만. 아, 송지만 조금 아쉽다. 사실 이 정도 스탯이면 호잉이 같은 포지션에서 시그가 있기 때문에 호잉이 압살하지 않을까. 송진우가 마무리로 출시했고요. 자, 송진우가 여기서 궁금한 게, 원래 같으면 직구, 커브, 슬라이더, 체인지업만 있는데 뭐 투심이나 싱커가 같이 딸려 나왔으면 그럼 또 모르는 얘기거든요. 나왔다. 싱커 딸려 나왔다. 포크까지 있다. 이거 만약에 물론 구대성이 제일 좋겠지만 뭐 송진우를 더 좋아하시는 팬분들이 있으실 거 아닙니까? 이거 실대용으로 좋습니다. 장담합니다. 근데 마무리치고 변화구위가 조금 낮기는 하다. 냉정하게.
장종훈. 아, 유격수 장종훈이 아니라 1루수기 때문에 대체할 김태균이나 뭐 로사리오가 있죠. 아쉽습니다. 이태양. 이태양은 뭐 6969면은 나쁘지 않다. 나쁘진 않은데 뭐 이거보다 좋은 시그 이태양이 있기 때문에 아쉽습니다. 이정훈 아쉽죠. 호잉 별로고요. 자, 여기는 한화는 뭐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지금 두 팀밖에 안 봤지만 비록 다른 두 팀에 비해서는 조금 임팩트는 떨어진다. 자, 롯데입니다. 아두치. 저 이거 좀 많이 기대했거든요. 아두치 757771에 아, 주루가 생각보단 낫네. 아두치가 원래 더 빨랐을 텐데 특폼 페이스도 있고요. 가드경. 아, 이거는 좀 별로네. 전에 있었던 다른 팀들의 선발 구위에 비해서는 생각보단 좀 낫네요. 하지만 다음 카드가 최동원입니다. 여기서 아마 반전이 있겠죠. 7074. 와, 이거 좋다. 불펜에 7074면은 되게 높은 거죠. 잠재 모두 4칸에다가 투심 커브. 그러니까 이거는 실대에서 최동원을 막 2연투, 3연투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것도 괜찮을 선택이 될 것 같다. 손아섭 좀 아쉽네요. 나머지는 뭐 역시나 함정인 것 같고요. 최동원은 조금 신박한 카드가 될 것 같고 아두치는 뭐 무난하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아입니다. 홍현우 보겠습니다. 오, 잠깐만. 77797 상당히 높은데요? 이거는 상당히 높다. 만약에 안치홍을 안 쓰실 분들은 이것도 대체할 카드가 될 것 같아요. 오, 좋은데 이거? 자, 선동열 마무리로 출시했고요. 7276 마무리 선동열이 지금 있죠. 자, 이미 해외파 선동열이 있는데 이거에 비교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보다 구위가 1 높습니다. 그리고 해외파에 비해서 구종이 하나가 추가가 됐다. 커브가 추가가 됐죠. 커브가 있고 없고는 생각보다는 중요한 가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 쓰셨던 분들은 요거를 계승해도 괜찮을 것 같다. 자, 다음 김정수인데 요거는 생각보다는 조금 별로일 수도 있다. 어? 하지만 김정수의 체인지업이 달렸다? 이거 뭐죠? 김정수의 처음으로 체인지업 달렸네요. 이종범. 아, 이거는 좀 아쉽죠, 확실히. 오성이보다도 좀 안 좋은. 자, 홍현우랑 선동열 다 뭔가 의미가 있는 카드가 아닐까 싶어요. 하지만 뭐 대체자는 충분히 있습니다. 안치홍도 있고 뭐 기아 선발 좋은 거 많으니까. 자, 키움입니다. 키움의 역시나 호타준족 박재홍. 상당히 기대를 많이 했었죠.
와, 807874 이거 써야겠네. 이거 로하스 없으신 분들은 키움에 사실 우익수가 마땅치 않기 때문에 요거 쓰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심정수보다도 좋겠다. 송구까지 4칸 찍어주면서 박재홍이야말로 진짜 호타 준족이지. 정명원, 와, 151 정명원 이것도 좋겠는데요. 구종 그대로 5구종이고 조합시그 정명원이 있지만 그걸 뽑기 어렵기 때문에 이것도 충분히 괜찮은 카드입니다. 김하성, 이건 안 쓸 것 같고, 위재영, 아, 이것도 안 쓸 것 같아요. 박경완도 안 쓸 것 같고요. 박경완이 파워가 60은 조금 에반데? 박병호 파워 72. 예, 이렇게 해서 박재홍이랑 정명원에다가 몰빵을 했네 여기는. 자, SSG 가겠습니다. 김원형이 불펜으로 출시했습니다. 7073 아주 괜찮고요. 싱커랑 체인지업이 달려있겠죠? 아, 이거 좋습니다. 이거 실대용으로 추천드립니다. 좋을 수밖에 없는 구종을 가지고 있어요, 김원형은. 윤길현, 이건 조금 아쉽다. 최정 파워가 왜 이렇게 낮아? 최지훈, 추신수, 이게 사실 기대를 많이 했었죠. 지명타자인데 68까지 나오기 때문에. 근데 생각보다 별론데? 797573 해외파 쓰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거 생각보다 별로네. 김원형 추천드리고요. 나머지는 그닥 쓸 게 없네요, SSG도. 자, LG 보겠습니다. 김재현. 아, 김재현 73이나 받았어요. 777973. 야, 이것도 잘 나왔네. 김재현도 호타 준족이지. 송구까지 4칸 역시나 찍어주고요. 템만 보면은 뭐 요것도 충분히 중장거리 타자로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자, 다음 김용수입니다. 선발 김용수가 나왔고요. 7378. 와, 상당히 높아요. 상당히 높아요. 이건 스탯도 스탯인데 여러분, 구종이 중요합니다. 구종. 자, 잠재는 다 4칸인 거 확인했고요. 구종. 스플리터 달려있을까요? 포크네. 아, 포크로 달려있구나. 그래도 체인지업 달렸는데 선발 김용수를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것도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병규. 굳이 이거를 쓸 것 같진 않습니다. 다음 우규민. 우규민 구위 상당히 높다. 뭐죠? 오, 잠깐, 이런 기대를 좀 하지. 잠재 4칸에다가 5구종! 와, 이거 써야겠다. 호호! 이거 저 써야겠습니다. 오케이, 개꿀. 자, 우규민이 구위가 73까지 나와주면은 이건 써야죠. 게다가 지금 슬라이더 싱커 B까지 찍히고요. 송구홍. 송구홍은 안 쓰죠. 오지환. 아, 오지환 이것도 좀 아쉽다. 네, 이렇게 정리해서 LG도 생각보다 이번에 좀 수혜를 받았네요. 일단 김재현만 보면 스탯 좋고, 김재현은 뭐 충분히 채은성이나 대체할 게 있지만 김용수나 우규민 같은 경우는 충분히 지금 써도 쓸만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자, NC 보겠습니다. 나성범이 제일 높은데, 아, 797470. 아, 생각보다 조금 아쉽네. 뭐 물론 나성범이 좋기는 해요. 지금 송구까지 4칸 나와주고 좋은데, 근데 시그 나성범이 더 좋은 게 있으니까. 마틴 좀 아쉽죠.
손민한. 이거 생각보다 좋네? 변화구위 생각보다 높네요. 서치 달려있고. 이거 NC분들 쓰실 것 같아요. 왜냐면 NC의 불펜 중에서 체인지업이 달린 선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이 선수는 체인지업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요거 충분히 활용 가치가 있다. 특폼까지 있고요. 김진성. 아, 마무리 김진성이네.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알테어 마찬가지 별로고요. 자, NC도 나성범 그리고 손민한 이렇게 두 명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손민한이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체인지업이 두 개 달려있으니까. 마지막 KT 보겠습니다. 황재균. 아, 생각보다 별로다. 마르테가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쉽네 이거는. 오, 뭐야, 주권 왜 이렇게 높아? 주권이 여러분 이게 싱커가 달려있나요? 아, 싱커 어디 갔어? 근데 주권이 이게 특폼이 상당히 좋거든요. 특폼이 상당히 좋아서 이거를 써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왜냐면 변화 구위가 상당히 높으니까. 이건 그냥 취향 따라갈 것 같아요. 불펜으로 쓰고 싶으면 원래 있던 주권 쓰시면 되고, 선발 주권 쓰고 싶으시면 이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강백호. 아, 이것도 아쉽네요. 강백호 이거보다 좋은 게 있죠. 장시환. 이것도 안 쓸 것 같아요. 배정대도 안 쓰고. 자, KT도 한화랑 더불어서 좀 아쉽네. 딱히 굳이 써야 할 선수는 없는 것 같고 그나마 주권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정리를 해보면 수혜를 받은 팀도 있는 것 같고 진짜 없는 업데이트가 되는 팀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선발 선수들이 다 구위 변화 합쳐서 150이 넘는 선수가 많으니까 충분히 쓸만한 선수는 생긴 것 같습니다. 저도 우규민 같은 건 한번 뽑아서 키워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